기분 좋은 만남 파워 인터뷰 시간입니다. 19세기 오스트리아의 작곡가 슈베르트는 시를 읽고 받은 영감을 음악으로 표현했는데요. 이와는 반대로 슈베르트의 즉흥곡을 연주하며 받은 은혜를 찬양시로 표현하는 피아니스트가 있습니다. 클래식 음악 선교의 영역을 새롭게 개척해 나가는 이현순 씨를 김대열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시냇물이 흘러가듯 잔잔하게 울려 퍼지는 이 피아노 곡은 슈베르트 즉흥곡 B 플랫장조입니다. 슈베르트 즉흥곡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말하는 피아니스트 이현순 집사. 그녀는 자신의 연주와 묵상 내용을 음반과 책으로 출시했습니다. 이 책은 사계절을 연상시키는 슈베르트의 즉흥곡과 인생의 희로애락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연결지어 색다른 묵상법을 제공합니다.
은연중에 통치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악을 음악되게 하고 음악을 이끌어가는 어떤 그런 요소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무엇인데 저는 거기서 하나님을 발견한 거죠.
클래식 음악의 악보와 선율 속에서 묵상거리를 찾아내는 이 집사의 시도는 다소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러한 시도는 크리스천들이 클래식을 새롭게 해석할 수 있도록 돕고 신앙적으로도 색다른 감동을 준다는 점에서 긍정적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제가 꿈꾸는 거는 잠깐 동안의 힐링이 아니라 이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영원히 샘솟는 그 샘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지난 2006년 뇌출혈로 쓰러진 어머니를 간호하며 이 집사는 음악 선교의 사명을 발견했습니다. 감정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면서 자신만을 위해 연주하던 피아노가 또 다른 우상임을 깨달았고 자신의 재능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피아노는 저의 그냥 생명과 같은 거였죠. 근데 나중에 이제 제가 그것이 우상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많은 건반을 통해서 나의 사랑을 전해다오. 이거를 저는 그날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를.
가사가 없는 피아노 음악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난다는 이현순 집사. 클래식 음악을 재해석해 영혼을 살리는 도구로 사용하는 그녀는 가사 없는 현대판 시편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CGN투데이 김대열입니다.